이분은요, 삼십 대 초반 남성분이신데요. 좋다는 탈모 샴푸 다 써보고 로게인 폼까지 발라가면서 지속적으로 했는데요. 크게 효과를 보진 못하셨다고 해요. 고객님과 상담해 보니까 라는 점이었어요. 여기 사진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모공에 딱 달라붙을 수 있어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M자 탈모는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다, M자 탈모는 모발이식 수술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물론 탈모가 많이 진행되신 분들이라면 탈모약이랑 시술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실까요? 생활 습관만 바꾸고 두피관리만 받았을 뿐인데 불과 육 개월 만에 이렇게 M자 탈모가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M자 탈모는 유전이고 아무리 관리를 해도 개선할 수 없다고 생각되시겠지만 사실 요즘 탈모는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겪는 탈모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만큼 후천적인 요인 때문에 나타난다는 거죠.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요, 이공삼공 세대가 전체 탈모 진료 환자 중 무려 사십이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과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젊은 탈모 인구 증가 원인이 생활습관 영향을 많이 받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탈모는 선천적인 요인이 큰 건 사실이에요. 탈모 유전이 없는데도 탈모가 생긴 사람의 비중이 현대사회에서 늘고 있다는 점도 절대 간과할 수 없죠. 후천적인 요인들이 탈모 원인이 될 수 있다면 그럼 도대체 어떤 생활습관이 M자 탈모를 유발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M자 탈모를 유발하는 습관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개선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생활습관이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Let's go! 이분은요, 삼십 대 초반 남성분이신데요. 지성두피에 열감이 많고 트러블이 자주 올라오면서 요즘 부쩍 M자 부위 면적이 넓어지는 느낌이라서 걱정되셔서 찾아오셨어요. 고객님께서 좋다는 탈모 샴푸 다 써보고 로게인 폼까지 발라가면서 탈모 관리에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했는데요. 크게 효과를 보진 못하셨다고 해요. 지속되는 트러블에 친구 추천으로 저희 센터에 방문하시게 되었는데요. 고객님과 상담해 보니까 M자 부위를 더 안 좋게 만들고 있었던 몇 가지의 생활 습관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 습관은요, 첫 번째는요, 머리를 자주 만져주는 습관이었어요. 두 번째는 저녁에 머리를 대충 감거나 저녁에 잘 감지 않는 습관을 갖고 계셨어요. 세 번째는 잦은 스프레이 사용과 왁스를 사용한다는 점이었어요. 아무래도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하는 직업군이셔서 지속되는 스프레이 사용과 매일 쓰는 왁스 때문에 탈모를 더 가속화시키고 있었던 거죠. 또한 머리를 자주 만지는 습관이 원인이 될 수 있었는데요. 샴푸는 이것저것 좋다는 걸로 쓰다가 두피가 더 민감해지고 트러블이 지속된 상태셨어요. 이렇게 세 가지 생활습관 교정해주고 천연 샴푸와 토닉 사용으로 홈 케어 관리해주고 일주일에 한 번씩 육 개월 동안 꾸준하게 함께 관리한 결과 짠! 신경 쓰였던 헤어라인 부분이 모발이 굵어지고 두피도 굉장히 건강해지면서 힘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직 이십 대 또 삼십 대인데 탈모가 많이 진행되지 않은 상태라면 올바른 관리법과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M자가 신경 쓰여서 고민하고 계시다면 제가 지금 알려드릴 세 가지 방법 체크해보시고 습관까지 교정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도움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요, 머리를 자주 만지는 습관입니다. 아니, 머리 만지는 게 어떻게 M자 탈모까지 이어질 수 있지? 되게 의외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런데요, 실제로 머리를 만지는 습관이 탈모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머리를 정리해 줄 때 앞머리 쪽을 자주 만지잖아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 손에 있는 세균이 헤어라인까지 옮겨갈 수가 있어요. 이 헤어라인이 또 손에 닿으면서 트러블이 생기고 또 그 트러블이 이미 난 상태에서 또 손에 대면 이 차 감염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지금 한번 거울을 보세요. 거울을 보고 여러분들의 가르마가 어디 쪽으로 향해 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이마를 딱 올렸는데 가르마 있는 쪽에서 M자가 더 올라갔다면 평소에 여러분들이 머리카락 자주 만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M자 부위에 손이 닿는다면 점점 심해질 수도 있으니까 만약 머리를 정리하고 싶다 그러면 머릿결만 조금 건드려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평소에 머리를 넘길 필요 없이 모발을 남성분들이라면 짧게 유지해주면 훨씬 좋겠죠? 두 번째는요, 저녁에 대충 머리를 감거나 저녁에 머리 감지 않는 습관입니다. 샴푸를 하는데 특별한 요령이 필요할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니요, 샴푸 방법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 비듬각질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머리를 꼼꼼하게 감지 않으면 이 모공의 노폐물이 제대로 씻겨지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습관들이 지속되면 M자 탈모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저녁에 샴푸하는 게 얼마나 귀찮은 건지 저도 잘 압니다. 빨리 쉬고 싶은데 샴푸까지 하자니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사실 저녁에 샴푸해야 되는 이유가 두피 속 노폐물 때문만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머리를 안 감고 세안만 한다, 그렇게 하고 나면 이 폼 클렌징이 헤어라인에 그대로 묻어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샴푸도 안 하고 그대로 방치한다? 그러면 이 폼 클렌징 잔여물들이 모공 속에 그대로 남아서 오히려 탈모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녁에 샴푸하면 여러분들의 두피 노폐물과 폼클렌징 잔여물을 씻을 수 있으니까 꼭 헤어라인까지 닦아주는 습관을 지켜야겠죠? 혹시나 샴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우측 상단에 참고 영상 첨부해드릴게요. 이 영상 보고 잘 따라 하시면서 두피 속 노폐물 씻는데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아! 잠시만요. 아직 클릭하지 마세요. 여러분께 말씀드릴 습관 하나가 더 남아있는데요. 되게 중요한 내용이라서 이번 영상 끝까지 다 보시고 비듬 각질 편에서 샴푸 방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잦은 스프레이 사용과 왁스 사용입니다. 아마 이걸 보고 많이들 공감하셨을 거예요. 스프레이나 왁스를 자주 사용하면요, 두피에 안 좋을 수 있다는 걸요. 근데 혹시 여러분 그거 아실까요? 스프레이가 워낙 모공에 잘 붙어서 저녁에 샴푸를 해줘도 잔여물이 잘 안 씻겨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요. 여기 사진 보시다시피 스프레이가 이런 식으로 모공에 딱 달라붙을 수 있어요. 이게 워낙 끈끈해서 저녁에 샴푸를 대충 하시게 되면 씻겨 나가지 않아요. 이런 두피 상태로 계속 방치되고 거기다가 스프레이를 자주 사용한다? 그러면 M자 탈모에 굉장히 치명적이겠죠? 물론 직업 특성상 외관이 중요하기 때문에 스프레이나 왁스 사용이 필요할 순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걸 자주 사용하신다면 꼭 저녁에 샴푸 꼼꼼하게 해주세요. 안 그러면 모공에 달라붙어 있는 스프레이가 그대로 방치될 수 있어요. 혹시나 샴푸하는 방법 궁금하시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꼭 비듬각질 편 영상도 함께 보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제일 좋은 방법은 아무래도 스프레이와 왁스 사용을 좀 줄여주는 거겠죠? 네, 지금까지 M자 탈모 생길 수 있는 생활습관과 개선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습관, 머리 만지는 습관 꼭 줄여주시고, 저녁에 샴푸 꼭 하시고, 그리고 스프레이와 왁스 사용 줄이기. 만약 머리에 제품 쓰신다면 스프레이 잔여물까지 씻겨질 수 있게 머리를 꼭 꼼꼼하게 감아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평소에 이 세 가지 습관을 꼭 실천해보세요. M자 탈모 예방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고요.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저를 찾아오세요. 상담은 무료로 해드리니까 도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오셔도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두피와 건강을 동시에 챙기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